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별일 없고 얼굴 빨갛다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약간 빨갛게 나오는 데다가 운동을 십 킬로그램씩 하고 와. 그래서 아저씨가 그 요새 그 운동하자, 운동. 운동을 지금 꽤 했지. 그래서 지금 야, 십, 십 몇 킬로지? 십 몇 킬로? 어, 그치. 지금 거의 이십 킬로그램는 아니야. 십오 킬로그램 이상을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이야. 열심히 하고 있어, 열심히. 어, 그래서 얼굴 좀 빨개도 있네. 술 먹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정직한 방송. 또 술 먹었으면 술 먹었다 하지. 술방, 술 먹방도 하잖아. 어, 그리고 또 어떤 사람 보니까 그 제목이 자극적이라 그러더라고. 야, 제목이 좀 자극적이 뭐야. 어차피 학고 유튜버인데 뭐 재밌잖아. 근데 야, 개나 소나 연봉 일억인 동네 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니 내가 댓글을 봐서 이거 그, 그 슈퍼챗, 아, Super Thanks, Super Thanks 하신 분이 있더라고. 예, 댓글 달아주셨는데 그거 하면서 이거 읽어주고, 요거는 그냥 그 여러분들의 얘기야. 다시 보니 육 년 오 개월 차네요. 육 개월 전에 계약했음, 어, 계약했으니 만 오, 만 오 년이군요. 첫 프리는 시세 몰라서 오백오십, 다음엔 육백삼십, 육백오십, 칠백 됐고 저번 주, 어, 기간 두세 살 남고 불구덩이 프로젝트 팔백 불렀어요. 지난번 고급 칠백 받으신 분, 솔직히 본인 시세 협상 능력 기술이 부족하거나 하나인데 제 입장은 그런 분들이 단가 낮춰서 계속 다녀주니까 단가, 전체 단가가 낮아짐으로써 남에게 피해를 줍니다. 나가지 말씀대로 신입 무렵에 주말에도 놀, 놀지 않고 이 년 빡세게 공부해서 쉬운 곳입니다. 자기 뭐야, 자기 가치를 명확히 평가하는 것도 실력입니다. 여러분, 일할 것만 해주고 피엠, 피엠들한테 틀, 뭐냐, 들이받아도 뭐라 안 합니다. 공부 안 하기 때문에 일 못 끝낸 거고요. 그러니 욕 먹으면서 머리 박고 다니는 겁니다. 이미 연차 있으신 분 버릇 고치시고 쉬기 힘들고 신입 무렵의 분들은 공부하세요. 전 주말에 매일 공부하고 프리 전향 후 공부 안 합니다. 이게 뭐냐, 일이 쉬, 쉽거든요. 나가자님 영상 보고 프리 들어왔습니다. 뭐 이거 저번에 했던 이분 Super Thanks 감사해요. Super Thanks, Super Thanks. 어, 고마워. 이 사람도 있는데, 아, 이 사람, 이 사람 글이 아니라 뭐 이 사람도 뭐 디폴트적인 거지. 근데 뭐 때문에 하냐면 육백 몇십이 되면 연봉 일억이야. 육백 몇십이거든요. 연봉 일억이야. 보다 보니까 개나 소나 다. <laughs> 그래서 제목을 그따구로 달아봤어. 보니까 여러분들 인봉, 연봉 일억 근데 텔레비에 뭐 전체 인구의 몇 퍼, 뭐 개발자의 몇 퍼센트만 연봉 일억이라 그러잖아. 그리고 뭐 어느 기업에 가면 연봉 일억인 사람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 어, 그렇지 않나? 내가 보기에는. 근데 내 주위에는 개나 소나 다 연봉 일억이야. 이 정도 급여 내 주위에 있는 애들 거의 다 받고 있거든.
그러니까 주위에 널려 있어. 연봉 일억은. 야, 연봉 육백 몇십만 도 연봉 일억이야. 뭐 팔백 이렇게 받으면 연봉 뭐 일억 오천, 이억 가까이, 일억, 이억 가까이, 일억 오천이고 알바 조금 저번에 어떤 사람 이제 뭐 저거 프리 뛰고 그 알바 조금 했어요. 연봉 이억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었어. 근데 그게 여러분들은 어, 어떤 기업이나 이래볼 때 연봉 일억이다 와 하지. 근데 내 주위에 널려 있거든. 그 내 댓글 다시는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laughs> 내 댓글 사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무지 특별해서 특별하게 뭐를 해서, 야, 내가 유튜버를 보다 보니까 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떼돈을 벌었니 어떤 돈이 어떠니 저떠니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보면 특별한 사람들이야. 뭐 무슨 장터나 뭐 이렇게 뭐 스토어 팜 엑스엑스를 했는데 그, 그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 몇 사람이 이렇게 돈을 잘 버는 거야. 대부분은 실용, 실용담 있잖아. 실용. 대부분은 이게 바닥에서 겨. 그리고 뭐를 해도 그렇고 뭐 경매하면 돈 번다 그러는데 그것도 잘하는 애들 몇 애들만 돈 벌지 대부분 까질 수도 있고 이 바닥이 겨. 근데 여기는 개나 소나 연봉 일억이야. 그냥 공부 안 한다. 이제 공부 조금 해서 실력만 좀만 있으면. 근데 그 실력 조금 있는 애들이 내가 이제 디폴트 된 애들 내 주위에 깔렸다고. 그런 애들 연봉 일억이야. 연봉 일억, 연봉 일억, 연봉. 정말 대단하지 않냐? 여기? 하, 내가 보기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 이 바닥이 연봉 일억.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요새 물가 올라서 나 하여튼 그, 그 근데 이게 옛날보다는 많이 오르, 많이 오르지 않고 조금 오른 거야. 옛날 내가 처음 프리 뛸 때보다 조금 오른 거야. 조금. 많이 안 올랐어. 그치? 개새끼들이지. 그 지금 물가 상승률이 언젠데. 그러니까 그 당시에 프리 뛰었으면 프리 뛰었거든. 진짜 하나가 벌어서 넷이 먹고 살아도 남았어. 우리 와이프한테 월급 던져주고 나면 와이프가 한마디 했어. 한 달 내내 쓰고도 돈이 남았다고. 그런 세상이었어, 프리랜서가. 그러니까 지금은 연봉 일억이 돼도 조금 그래. 그 어떤 사람부터 연, 뭐 다른 직종은 뭐 게시판 보잖아. 뭐 연봉이 뭐 돈이 얼마고요. 뭐 생활이 연봉 일억이 뭐 어쩌니 저쩌니. 근데 어떤 애들이 댓글 달더니 뭐 연봉 일억 정도 받아봐야 쓸 돈 없어요. 뭐, 뭐 쓰고 뭐 쓰고 하고 애들 뭐 하고 나면 없어요. 근데 밑에 댓글이 뭐 씨발 니가 여 돈을 많이 받으니까 그렇지. 근데 정말 내 주위 애들은 다 연봉 일억 이상이거든. 이 사람이나 나나 너나 특별한 게 없어. 뭐 무지 잘 나갖고 뭐 와 이렇게 하고 이런 사람만 연봉 일억 받는다? 아니야. 도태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얘기했잖아. 공부하라고. 공부해서 어느 정도 실력만 갖추면 여기 도태되진 않아. 그럼 도태되지 않으면 그냥 그렇게 쭉 가면 거기 있으면 연봉 일억이고 좀 더 하면 이억도 받고 그러는 거야.
어? 믿기지가 않냐? 아니, 내가 생각하는 건 그래. 내가 돈 얘기 잠깐 잠깐씩 하잖아. 요새 들어서 돈 얘기를 많이 해. 왜 많이 하냐면 댓글이 달리더라고. 댓글이 달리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사람 댓글 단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저번에 단 사람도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저번에 유튜버에 자기 칠백 몇인데 다음 달에 사, 팔백 받는다 그러는 사람도 있고 그래. 뭐 그리고 지금 뭐 다 쓰고도 뭐 그리고 뭐 투자 뭐 하고 나서 삼백 정도 쓰고 나서도 뭐 돈이 더 남는 한 칠백 정도 남는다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 그런 사람들이 특별, 내가 보기엔 그래. 유튜버에서 돈 번다, 뭐 한다, 뭐 해라, 뭐 해라, 뭐 이번에 신엑스엑스 뭐 사기치다 가던 가는 있잖아. 그런 애들은 특별한 애들이야. 주식으로 대박 났다, 뭐, 뭐 코인으로 대박 났다. 이거는 이 위에 있는 그 내가 있잖아. 하늘나라 있는 애들. 너나 나나 해봐야 스토어팜 나도 진짜 많이 생각했거든. 할까? 부업 나 돈, 그 정, 그거잖아, 뭐더라. 그 자본주의 노예. 아, 근데 몇 개 조금 이렇게 끄적거리다 보니까는 현실은 그게 아니야. 현실은 이, 그 하늘과 땅이야. 그 돈 잘 벌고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진짜 그 신, 신이야, 신. 장사의 신들이야. 그리고 커피숍을 할까? 아니면 식당을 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 근데 거기서 돈 벌고 뭐 장사, 어, 장사의 신 아저씨 보면은 그렇게 막 잘 나가는 애들도 많이 하지만 못 나가는 애들지만 잘 나가잖아. 그런 애들은 특출나. 근데 여기는 개나 소나잖아. <laughs> 개나 소나. 내가 맨날 그래. 야, 이 씨발 똑바로 하냐. 놀라봐. 놀라봐. 이 새끼가. 야, 그따구로, 야, 씨발, 이 발가락, 얘, 얘, 내가 그 진짜, 야, 이 씨발, 발가락으로 짜도 너보다 낫겠다, 이 새끼야. 진짜 발가락으로 짜, 짜. 그렇게 욕 먹고, 나도 그래. 위- 위에서 막 갈고 그래. 저번 프로젝트 했잖아. 피엠이 씨발 조팔. 아, 이때 내가 나이 되신 분이 있다고 그래. 뭐 설명도 안 하고 종족자도 고 개발하라 놓고는 있다고 그러고 다 알아서 하셔야지. 이래도 아 씨발, 아, 내가 잘못했나 뭐 이- 이런 거지 같지만 다 돈이 그 정도 받고 산다 이거지. 그런 세상이야. 그런 세상. 이 세상이 개나 소나 연봉 일억 받는 세상이잖아. 어, 우리 아들이 그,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 지금 노가다 뛰고 있다 했잖아. 그러니까 비전 없대. 그러니까 그 삼백인가 사백 정도 받지. 진입장벽은 낮아. 낮으니까 가서 하는데 어 거기서 마르는 거야. 거기서 끝이야. 그러니까 야근하고 막 지금 그 저 지방에 내려가 있는데 목이 걸걸하대. 그랬더니 그 공사판에서 아저씨들 그랬대. 여기 다 용각산 먹는다고. 어 너희들만 허리 터지고 디스크 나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다른 데도 다 힘들어. 근데 여기는 걔네 소나 연봉 일억 받는 동네지 않나? 씨. 야, 이렇게 확실하게 진실만을 야라- 얘기하고 돈 버는 거 연봉 일억 받는 거 대단하지 않냐? 뭐 무슨 그 장사 뭐 이렇게 하는 거나 뭐 코인 어쩌고 저쩌고 뭐 주식 어쩌고 저쩌고 뭐 내가 이렇게 해서 돈 벌었는데 니네들은 뭐 어떻게 하면 된다. 야, 씨발, 내가 진짜 복장 터지는 게 뭐냐면, 야, 이런 얘기 해주는데, 야, 이런 진실적인 얘기 진짜 개나 소나 연봉 일억 받는 이런 동네에서 이렇게 살고 있고, 이렇게 살고 있고, 개나 소나 나한테 댓글 달면서 어? 다 연봉 일억 받는다고 하는 사람 특출난 사람이 아니야. 개, 개나 소나라는 건 너나 나같이 평, 나도 개나 소나야. 이런 평범한 애들, 이렇게 잘난 애들 말고 무지하게 잘나고 영광스럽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하늘나라 그런 나치 않고 너나 나나 이렇게 개나 소나인 인간들이 연봉 일억씩 받고 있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이거는 진리란 말이야. 근데 야, 진짜 내가 보기엔 이런 정말 니네들도 진짜 대단하지 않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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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잖아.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얘기를 하면 다 그 내가 그 돈 버는 걸 많이 보거든, 유튜브에. 다 허황된 얘기야. 백 퍼센트 다 돈 벌었다 그러고 돈 벌었다 그러고 걔네들이 굉장히 잘났어. 그 돈 버는 애들은 잘났어. 근데 걔네 따라 한다고 돈 버는 게 아니야. 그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장사도 그렇고 스토어 팜인가 뭐 그것도 그렇고 그 잘난 애들 있더라고. 잘하고 뭐 잘 찝고 뭐 물건 잘 이렇게 하고 막 문서도 잘 하, 잘하는 애들이 잘 버는 거지 디폴트는 아니더라고. 보면 너네들 알잖아. 얼마 있다가 다 접더라고. 돈 안 돼갖고. 그래서 너희 근데 이거 이 바닥은 아니거든. 개나 소나 연봉 일억씩 받을 수 있는 동네거든. 야, 이런 동네에서 살고 있는데 멋지지 않냐? 근데 이거 진실되게 얘기해 주는데 진실되고 진짜 이렇게 돈을 개나 소나 일억 받는 동네고 이런 일억 받는 얘기도 해주고 이렇게 탁 하는데 나 같은 사람이 진짜 야, 근데 진짜 열, 열받은 건 아니 그 슈퍼 땡스를 감사한데 뭐 얼마나 줘도 다 감사해. 근데 이렇게 돈 많이 벌고 그런 애들이 씨, 야, 후원하고 이런데 무지하게 짜게 좀 통있게 크게 크게 팍팍해 좀. 남들 씨발 야 그거 뭐 슈카 엑스엑스 보니까 야 디- 거기 막 탁 이러면 돈 올라가는 게 와 씨발 거기는 단위가 틀리더라고. 나 나 걔는 돈 버는 거 얘기 안 해줘. 그러니까 경제 얘기 뭐 이런 얘기 해. 재밌어서 그러나 난 재미없어서 그러나 그 그런 난 진짜 돈 버는 연봉 일억 되는 얘기 해주잖아. 연봉 일억 되는 얘기. 씨. 아 진짜 확확 알지? 확확 조회수 안 나오고 이게 해서 너 씨, 니들 자꾸 씨, 그렇게 후원도 안 하고 막 그 그 구독 좋아요 막 누르고 막 해서 나 거 딱 안 해주면 씨, 확 접어버리는 수도 있어. 어, 알았지? 연봉 일억 되는 얘기였어. 네, 들어가.